할렐루야 여러분, 굉장히 오래간만에 만나뵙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사 때문에 한 주일 넘게 동안 아침 묵상을 하지 못하였고 또 주일에도 녹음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녹음한 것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저희 이제 오래간만에 보지만 우리가 또 야고보서 이제 오늘부터 4장 들어가서 4장, 5장 두 장이 남았는데요. 두 장 말씀 같이 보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모든 야고보서의 말씀을 또한 함께 정리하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삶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신앙인들 중에서 세상에서 나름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간증을 듣다 보면은요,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특별한 것을 기대하고 물어보아도 신앙인들의 한결같은 대답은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이지요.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값없는 은혜를 말합니다. 은혜는 선물이라는 의미지요.
은혜는요, 우리의 운명을 이기게 해줍니다. 우리의 유전도 극복하게 해줍니다. 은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강함으로 이기게 해줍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한결같이 주시는 은혜도 있죠. 똑같은 날씨, 똑같은 해, 똑같은 하루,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도 아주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믿는 자들, 구하는 자들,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도 있습니다. 사모하지 않으면 은혜를 주어도 그것이 은혜인 줄 모르기에 사모하는 자에게 특별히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되죠. 은혜는 구해도 구해도 모자람이 없는 것이 은혜입니다. 참 다행한 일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이죠. 5절에 보면은요, 4장 5절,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셨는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거하기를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하기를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고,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큼 은혜 주시기를 원한다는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트레이시 제일교회 성도님들, 은혜를 갈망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욕심은요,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지만 은혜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은혜를 못 받으면 초라해지지만 은혜를 받는 사람은 행복하고 존귀하고 그리고 기쁨이 넘칩니다. 10절 말씀을 은혜 입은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어떠한 자가 은혜를 받는가? 은혜 받는 사람들의 그 특성을 또 은혜 받는 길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까? 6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는데요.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첫 번째, 누가 은혜 받을 만한 자인가? 겸손한 자라는 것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은요, 영어로 보면 humility라고 쓰죠. Humility라는 것은 humus, 먼지, 흙이라는 단어에서부터 왔습니다. 우리 인간을 휴먼이라고 하는데요. 그 휴먼도 똑같은 어원 humus에서 나왔습니다.
인간은 흙에서부터 나온 존재이니까 겸손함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을 아시지요, 여러분? 유명한 과학자요 철학자였는데 또 지도자였지요. 젊은 시절 자기를 양육했던 코튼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런 저런 그런 귀한 말씀을 듣고 나오다가 그만 문지방에 머리를 쿵 하고 부딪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목사님께서 프랭클린한테 해주신 말씀을 프랭클린이 늙어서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그의 자서전에 기억해 놓았습니다. 자네는 젊고 전도가 유망한데 장차 성공하려면 머리를 숙여야만 할 걸세. 그러면 다치는 일이 없을 거야. 그 젊은 시절 목사님이 툭 던진 한마디가 프랭클린의 일생의 모토로서 자리 잡고 항상 어디를 가든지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이 결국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감을 깨닫는 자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겸손의 반대는 교만함이지요. 교만함은 라틴어로 superbia라는 말인데요. 다른 사람들의 머리 위에 자신을 갖다 놓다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아까 말씀대로 인간이 흙에서부터 나온 존재, 하나님의 창조하신 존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겸손하고 또 겸손하려고 애를 씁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높아 보았자 시간이 지나면 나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을 압니다. 이 길을 피할 사람이 없습니다. 한 번 육신이 죽으면 우리는 하늘에서 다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많이 벌어도 그것을 가지고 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만함은 하늘을 의식하지 못하는 자가 범하는 죄입니다. 자신이 흙으로 돌아갈 줄 모르고 남들보다 어떻게든 더 높이 올라가려고 더 위에 서려고 애쓰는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갖다 놓기 때문에 교만한 자. 성경이 가르치는 거의 모든 죄가 이 교만함으로 궁극되어집니다. 하늘을 의식하지 못하는 자가 범하는 죄이지요. 신앙인의 모든 죄의 원인이 바로 이 교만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은요, 싸움을 일으키는 원인을 욕심에 두고 있지요. 우리가 영성학교를 통해서도 배웠지만 정욕, desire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무엇을 원하냐면 남이 가진 어떤 것을 원하게 돼 있죠. 근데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행동에 동력으로 작용해서 자신을 열심히 만들 수 있는, 훈련할 수 있는 동기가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 남들이 가진 것을 다 자기가 취하려고 할 적에 피할 수 없는 것은 경쟁이고 더 나가면 갈등이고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어떻게 보면 성숙하기 위해서 남이 가진 성품이라든지 남이 가진 어떤 좋은 면을 닮는 것은 굉장히 유익할 수 있지만, 남이 가진 어떤 소유물이라든지 그가 가진 자리를 빼앗기 위해서 했으면은 결국은 싸움과 다툼밖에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렇게 다투어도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결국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냐? 너희 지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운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교만함이라는 것은, 탐심이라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구할 적에 하나님은 그것을 정욕으로 잘못 구하고 있다. 남의 것을 탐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내가 가진 것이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런데 단순히 사는 것에 대한 욕심, 가지는 것에 대한 욕심이라면 하나님께 구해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이라면 내 마음을 고쳐야 됩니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필요 없는 것을 가지기 때문에 죄가 발생하고 싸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까? 7절에 보면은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 은혜 받는 사람은 순종하는 자, 복종하는 자입니다. 원래 순종, 순복, 복종 이런 것은 어디에서 쓰는 용어냐면 군대에서 쓰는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순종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들어서 내가 납득이 가고 이해하고 동의할 적에 따른다. 따르면 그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하기 때문에 내가 그 행동을 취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에 만족하며 자기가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죠. 참 순종은 무엇입니까? 내가 납득하지 않더라도 남이 나보다 낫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자신의 뜻을 굽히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겸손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바로 순종함이요 복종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순종을 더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순종이라는 말 대신에 복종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순종 복종은요, 군사 용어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상급자가 자기에게 어떠한 명령을 하는데 자기가 보기에 바른 것만, 옳은 것만 순종하려 한다면요, 전쟁터라는 그 위급한 상황에서 누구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역시 마찬가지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대장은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요 또한 병사입니다. 순종한 다음에 납득하지 않거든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이 은혜를 얻기 위한 지름길이라는 것이지요. 순종하는 사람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이삭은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버지 아브라함의 말에 순종하며 죽는 길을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도 자기의 가장 귀한 자식을 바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자기가 이해가지 않고 납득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아버지의 말씀이기에 순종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도 살리시고 이삭도 살리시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순종은 겸손함의 표현이고 또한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순종은 마귀의 활동을 없애줍니다. 선악과 앞에서 아담과 하와가 처음부터 범죄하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들이 정녕 죽으리라 라는 그 말을 통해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에 그대로 순종했더라면 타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그것이 너희한테 유익하다, 그걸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는 순종을 넘어서 자기가 그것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애쓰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순종은 이유를 묻지 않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겸손한 표현인가 동시에 순종은 믿음의 표현인 것이죠. 믿기 때문에 납득하지 않아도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종은 마귀의 활동을 없애주는 것이지요. 성경에서도요, 이곳저곳에서 총체적인 순종을 요구합니다. 사회생활에서도 질서에 순종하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에서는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가정에서는 남편에게, 부모에게 순종하고, 또 회사에서는 상사에게 순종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곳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쉬워질수록 성숙한 신앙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에게 반드시 은혜가 넘칩니다. 여러분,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이 성숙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이해가지 않아도 행할 적에 그것을 성숙한 성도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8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세 번째 은혜를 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깨끗하다라는 것입니다. 깨끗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단순히 사이즈가 큰 그릇이 아니라 그 속과 내면이 깨끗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세상은요, 깨끗한 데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크고 넓고 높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이즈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지만, 작더라도, 아니 크기와 상관없이 깨끗한 자, 깨끗한 그릇을 쓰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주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주님을 닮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늘 묵상하면 우리의 성품은 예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정욕과 그리고 자신의 이유를 교만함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깨끗한다는 것은 겸손하고 순종함을 통해서 성화되고 성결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 받는 자의 그러한 합당한 모습을 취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어떤 자가 은혜를 받습니까? 갑자기 이렇게 읽다 보면은 납득이 안 가는 그 의미가 있는데 9절이죠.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웃지 말고 슬퍼하라는 것, 도대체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회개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는 방법을 가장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괴로워하라, 슬퍼하라, 울라. 그야말로 철저하고 뼈아픈 신앙 안에서 슬퍼하고 괴로워해야 될 이유는요, 우리의 현실 때문이 아니라 내 자아를 때문에, 내 못난 내 모습 때문에 슬퍼하고 괴로워하면서 애통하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트레이시 제일교회 성도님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같이 나누는 예수님의 자녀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잘나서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자기 연약함을 철저히 깨달아 주님을 바라보고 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떠한 자가 은혜를 받습니까? 겸손한 자. 자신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갈 뿐이라는 것을 알고 그러기에 주님을 바라보는 자. 그 겸손함의 행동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순종함과 복종함입니다. 그리고 겸손하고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내적인 그러한 성결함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성결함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또 한 번 되돌아보고 회개하는 것이죠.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간절히 시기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누릴 만한 자가 약속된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필요를 아는 자에게 주는 선물이고 감사할 줄 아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겸손한 자는 자신이 홀로 살 수 없고 오직 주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함을 아는 자입니다. 그리고 순종이 바로 겸손의 표현입니다. 성결이 순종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순종에 더하여서 날마다 회개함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한 성결의 삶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사는 자입니다. 우리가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우리가 사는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시고 은혜 받을 그릇이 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겸손하고 그리고 성결하고 또 순종하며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고보서 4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은 누구 것을 취하여서 높이 올라가서 자기의 행복을 누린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행복을 누립니다. 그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겸손한 자는 순종하는 자입니다. 겸손한 자가 행동하는 것이 순종이요, 그 자에게 나타나는 것이 성결함입니다. 그리고 성결함 뒤에 회개가 덧붙여서 우리는 온전한 성숙한 신앙인이 됩니다. 이러한 겸손과 순종과 성결과 회개를 통해서 날마다 은혜에 충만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요즘 우리가 제일 많이 부르는 찬양, 은혜하면 생각나는 바로 그 찬양, 은혜라는 찬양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실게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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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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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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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아멘.